안녕하세요. 슬라빈의 네모예요. 지금 슬라빈은 아야 좀 바빠가지고 촬영을 못했어요. 이거는 마법냥이 슬라임이라는 건데 제 친구 세모가 생일 때 주, 사준 아끼고 아낀 마법냥이 슬라임이랍니다. 여기 이렇게 반짝이들이 있고 뚜껑을 오픈해볼게요. 짠! 완전 여기가 아야! <laughs> 흐르기의 갬성, 흐르기 갬성, 흐르기 갬성 보이시죠? 이게 흐르기 갬성이라는 거예요. 만져보지 마! 굳이 안 건데 나나. 나나는 저리가. 나나 또 그 클리어 슬라임 할 때처럼 떼부리면 혼난다. 흐르기의 갬성 갬성 슬라임. 안 나오니까 그냥 손으로 꺼낼게요. 귀찮아요. 네모 등장. 야! 개구리를 쇼. 짠! 이렇게 반짝반짝한 갬성 갬성 슬라임 나왔죠? 예, 갬성 갬성 슬라임을 좀 잘 나오게 옆으로 하고 뭐 요런 요런 동그랗게 콕콕이를 해볼게요. 제 손만 해요. 양이 너무 작아요. 안 작네요. 죄송합니다. 기포 소리 정말 잘 나고 이게 원래 처음에 땡땡했었는데 나나 너 좀 들어줘.
어, 다 떠. 나나. 우와, 근데 이거 글리세린으로 살린 거임? 살린 거야, 나나?
나나가 사실 말도 하는 건 클리어 슬라임 때 배웠고 이거 구연산 넣어서 했어요.
나 줘, 나나. 나나.
그럼
나나!
궁금하면 오백 원.
안 돼. 내 돈.
이게 정말 쫄깃하고 찹지, 찰진 세뱃, 세뱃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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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뱃떡 아닌데 찰떡입니다. 찰떡.
보여드릴 건 이 별빛 슬라임 이건데 여기는 기포가 여기는 기포가 반대여만 돼서 차고 여기는 안 찼어요. 여긴 투명하게.
별빛 슬라임 나 갖고 싶.
홈부틈이 조금 있긴 하네요.
그럼 어떡해?
안녕!
안녕.